아빠는 고향 친구분께 네온간판 기술을 배우러 서울로 가셨다. 그때가 1987년 내가 초등학교 6학년 때였다. 아빠가 상경하신 지 몇 개월 후쯤에 부산에 떨어져 있던 우리 식구들도 서울로 갈 준비를 하게 됐다. 나는 내심 서울에 가면 그렇게도 로망이던 눈을 실컷 보고 눈사람도 만들 수 있겠다는 아주 단순한 마음으로 좋기도 했었다. 우리가 이사한 곳은 정확히 서울은 아니었다. 아마 30 몇 년 전 서울의 집값도 지금처럼 비쌌으리라. 그래서 서울 외곽 경기도 쪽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다. 그 집에 도착했을 때 엄마뿐만 아니라 우리 세 자매는 뛸 듯이 기뻤다. 경기도의 집은 달동네 산꼭대기도 아니고 판잣집도 아니었다. 무려 대문도 있었고 심지어 벽돌 양옥집이었다. 이게 웬일인가 싶었다. 대문 안쪽으로 두 집이 붙어 있었지만 옆집은 집을 많이 비운다고 하니 거의 독채나 마찬가지였고 작지만 마당도 있었다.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작은 신발장에 거실 공간도 있었고 싱크대를 갖추고 있는 입식 주방에다 무엇보다 욕실 겸 화장실이 집 안에 있다는 게 너무 좋았다. 여태까지의 우리 집은 화장실이 집 밖에 있었고 밤에 화장실 가기가 너무 무서웠다. 언니나 동생을 꼬셔가며 같이 갈 때는 내가 볼일을 보는 동안 밖에 있는 언니나 동생의 생사 여부를 몇 분마다 한 번씩 확인을 해야 했었고 어쩌다 정말 혼자 화장실을 가게 되는 날이면 무서움에 벌벌 떨어야 했었다. 그 당시 유행하던 화장실 괴담이 생각난다. 밑에서 손이 올라오면서 파란 휴지 줄까 빨간 휴지 줄까.
그리고 왜 그럴 때는 꼭 소복 입고 긴 머리 풀어헤친 처녀 귀신이 생각나는지. 전설의 고향을 너무 많이 봤나 보다. 화장실에 욕조가 있으니 이제 목욕탕은 안 가도 되고 영화나 드라마에서처럼 거품 목욕은 아니더라도 여유 있게 몸을 담글 수 있어 너무 좋았다. 욕조에 물을 받고 목욕하게 되면 엄마는 물이 아까우니 한 명 더 목욕하게 했다. 큰 방에서는 엄마, 아빠, 동생이 자고 나랑 언니는 작은 방, 이렇게 방은 두 칸이었다. 갑자기 이렇게 분해 넘치는 집을 아빠가 마련을 했었다면 더 좋았겠지만 아빠 고향 친구분의 도움으로 우리 식구는 그곳에서 월세살이로 살게 되었다. 그래도 좋았다. 이 집이 나의 어린 시절을 통틀어 가장 좋은 집이었다. 겨울에는 눈을 실컷 볼 수 있었고 우리가 이사온 첫 해 겨울에는 그렇게 로망하던 눈사람을 만들 수 있어 너무 좋았다. 처음으로 눈사람을 만들며 추운 줄도 모르고 볼과 손이 빨간 모습으로 행복해했던 게 아직도 기억난다. 왠지 이 집에서 살면 행복한 일들만 가득할 것 같았다. 그렇게 우리 식구는 무사히 이사를 마쳤고 그 다음은 학교. 아마도 6학년 봄방학 끝자락 중학교 반배정 때쯤 전학을 한 것 같다. 초등학교 바로 옆에 중고등학교가 같이 있었고 선생님이 중학교에 올라갈 반을 알려주고 계셨다. 전학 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아는 친구도 없었고 모든 게 낯설었다. 선생님께서 몇 반이라고 알려주시긴 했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갈팡질팡 두리번거리고 있던 나를 얼굴도 모르는 누군가가 너는 나랑 같은 반이야 하면서 나를 잡아채더니 중학교 건물 쪽으로 끌고 갔다.